삼겹살했는데? 나 괜찮아, 다행이다. 아니, 날짜를 딱 봤는데
진짜 하나도 안 비려.
아주 좋았어.
되게 고소해.
데워. 물 근데 좀 넣어야 될 것 같아, 육수.
며칠 전에 먹은 과메기랑 정말 비교되는 것 같아.
광득이, 광득이래. 그 누가 한다는데 이거 하는 사람이 그 인스타 보면은 코미디언? 그래? 코빅에 나왔어.
제가 과메기 엄청 좋아하는데 20년 넘게 먹으면서 TOP3 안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네요.
잘 샀지? <laughs> 나를 딱 맞춰서.
그래서 어느 게 낫다? 이거
아, 뭐 하는데 깜짝 놀랐네. 침 발랐는데.
아, 그래? 김 두 개 나는. 두 개 싸.
나 다 넣었나?
뭐 넣어야 돼?
이거 후져놨지.
사람은 아닙니다. 저 많은 건물들을 만들어 어때? 과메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고하게 파 넣고. 죽어가는지 아십니까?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넣으면 돼, 자기야. 어? 심판받으실 겁니다.
맛있다.
뭐라고?
맛있다. <laughs> 고소해.
김이 좋아.
뭐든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. 물. 매워.
나 고추도 두 개.
아닐걸?
마늘도.
지금 막 쓰라려. 매워. 조그만데도 색깔 봐. 어디가 목이고 어디가 목이고 어디가 살이고 어디가 손이야 대체. 계산.
다 먹었다.
어디다 찍을까?